자, 그리고 사업자 얘기는 아니지만 근로소득자들의 연말정산 부분을 말씀드려 볼게요. 근로소득자들이 이월에 연말정산을 할 때 누락을 했거나 또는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또는 중간에 퇴사해서 다 못 돌려받은 세금을 퇴사 후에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연말정산 서류를 추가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 그걸 몰라서 안 한 경우도 많으시고요. 이런 부분들은 오 년 안에 공제 누락된 부분에 대해서 많이 낸 세금을 경정청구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홈택스를 통해서 직접 경정청구 신고하실 정도로 쉬운 부분이고요. 또는 세무대리인에게 맡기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경정청구 절차 및 요건을 한번 살펴볼게요. 첫 번째로 당연히 누락하거나 과다하게 처리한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하셔야 되겠죠. 두 번째로 이 확인한 내용을 가지고 경정청구서, 즉 신고서를 작성합니다. 잘못된 부분의 근거와 이유 등을 작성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증빙자료를 첨부하시면 됩니다. 이건 당장은 안 하셔도 되고 나중에 조사관이 요청을 할 때 제출하시는 게 보통 절차입니다. 계산서, 계약서, 계좌 명세서 등이 증빙이 될 수가 있죠. 그리고 나서 세무서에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. 물론 홈택스로 전자신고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국세청이 검토한 후 이 개월 내에 결과를 통지하게 됩니다.